남편의 부정적인 마인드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지만 남편의 부정적인 마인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면 부정적 마인드가 있어도 감사해야지. 여러분, 인간의 뇌는 MRI, dMRI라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과 이 그 MRI를 이게 관찰할 수 있는 MRI가 있어요. 원래 부정적인 생각을 85% 이상 해요. 인간이 죽을까봐, 다칠까봐, 가족이 힘들까봐, 병들까봐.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가만히 있으면서 행복한 생각이 계속 올라오는 사람 있습니까? 그러면 아이고 배고파 죽겠다 하고, 차 막히면 차 막히기 힘들다, 더우면 덥다, 춥다, 날씨는 왜 이렇게 가을은 짤로, 온갖 그런 얘기를 항상 부정적인 얘기하죠. 아, 가을은 그래도 짧아서 참 좋아, 낙엽이 떨어지니까. 이런 얘기보다 더우면 더우면 싫다, 추우면 추우면 싫다, 보일러 조금 높여놓으면 방 뜨거, 등들이 뜨거워서 싫다 그러고, 또 추우면 춥다 그러고, 건조하면 건조하다 싫다, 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부정적인 마음 반드시 생깁니다. 비행기 타면은 그렇잖아요. 비행기 타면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거. 온갖 생각 다 하잖아요. 한번 비행기 떨어질 확률이 로또 맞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, 여러분. 로또는 일주일마다 맞잖아요. <laughs> 그만큼 힘든 건데도 그것에 대해서 항상 조마조마하고 걱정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인간의 가장 90%를 차지하고 있는 마음의 본능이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두려움이에요, 두려움. 여러분이 두려워서 돈을 많이 벌고 싶고, 두려워서 빨리 결혼하고 싶고, 나이 더 들까 봐, 자식 못 낳을까 봐, 두려워서 노후 생활이 두려워서 아이들 빨리 키워서, 아니면 내 노후 생활 편안하게 하려고 돈 모으려고 하고, 항상 이 두려워서 그렇습니다. 조금 이따 배고플까 싶어서 두려워서 많이 먹어놓는 거예요. 원래 그래요. 쌀도 여러분들 많이 쌓아놓는단 말이에요. 옛날에 그랬단 말이에요. 두려워서. 이 모든 게 두려움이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가장 욕심에서 옵니다. 두려움이 다 같이. 욕심, 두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연결되는 게 뭐라고요? 성냄입니다. 성냄. 욕심이 많은 사람, 두려운 사람은 화를 많이 내요. 호랑이 있죠? 강아지 있죠? 강아지 있죠? 강아지들 막 풍산개들 막 진돗개들, 호랑이는 가만히 있어요. 시베리아 호랑이 가만히. 두려워서 가는 거예요. 똥 싸면서 뒤에 피똥 싸면서 이런 인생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두려워. 그러니까 약 하면서 막 이렇게 하죠. 진짜 도인이고 깨달은 사람 무술 막 연마한 사람은 그냥 가세요. 다치기 전에. 그러니까 두려움이 항상 큰 소리 치는 사람 두렵다는 거예요. 내가 막 큰 소리 치고 막 이런 사람들, 예, 특히 몸에 문신하고 이런 분들 많이 두렵다는 거죠. <laughs>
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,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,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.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. 좋아요, 구독은 기본이에요. 이 꼬리 올리세요. <laughs>